왜 나는 조그마한 일에만 분개하는가? 라는 이 문장, 왜 나는 조그마한 일에만 분개하는가? 라는 문장이 혹시 어디서 등장하는 문장인지 아시는 분 계실까요? 뭐야, 산문이야? <laughs> 문학 시간인가? 생각이 드신 분들 계실 텐데, 그쵸? 이 문장 다음은 이런 문장이 따라 나옵니다. 저 왕궁 대신에, 왕궁의 음탕 대신에 오십 원짜리 갈비가 기름덩어리만 나왔다고 분개하고, 옹졸하게 분개하고, 설렁탕집 돼지 같은 주인년에게 욕을 하고, 옹졸하게 욕을 하고, 한번 정정당당하게 붙잡혀간 소설가를 위해서 언론의 자유를 요구하고 월남 파병에 반대하는 자유를 이행하지 못하고 이십 원을 받으러 세 번씩 네 번씩 찾아오는 야경꾼들만 증오하고 있는가. 갈래는 서정시입니다. 네, 자유시이고요. 어, 성격, 비판적, 반성적, 자조적, 뭐 제재, 부조리한 권력과 사회현실, 주제, 사회적 부조리에 저항하지 못하는 소시민적 삶에 대한 자기 반성. 뒤에 거는 기억나시는 분 있으실 텐데 앞에 내용은 뭐라는 거야 생각이 드시는 분 있을 겁니다. 혹시 여기까지 들었는데 이 시가 뭔지 알겠다. 네, 좋습니다. 저만 생각나는 걸로 하겠습니다. 네, 이 내용 이후는 그냥 마지막 문단을 여쭤볼까 싶었는데 그냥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뒤에 문단은 이렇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옹졸하게 반항한다. 이발쟁이에게, 땅 주인에게는 못하고 이발쟁이에게, 구청 직원에게는 못하고 동회 직원에게도 못하고, 야경꾼에게 이십 원 때문에, 십 원 때문에, 일 원 때문에, 우습지 않느냐 이런 때문에, 모래야 나는 얼만큼 적으냐, 바람아 먼지야 풀아 나는 얼만큼 적으냐, 정말 얼만큼 적으냐, 점점점. 네, 어느 날 고궁을 나오면서라는 김수영 시인의 시입니다. 그 시 중에서 앞에 두 문단과 뒤에 두 문단을 지금 소개시켜 드린 겁니다. 참 자조적이기도 하고 씁쓸한 당대를 담아낸 시입니다. 더 큰 분노해야 할 것들 앞에서는 분노하지 못하고 그들에게 향해야 하는 마땅한 분노를 설렁탕 집에 풀고 야경꾼에게 쏟아내고 있는 그것을 이 화자는 비겁하다라는 사실을 이미 알고 있었습니다. 비겁한 줄 알면서도 옹졸하게 반항하는 스스로에 대한 비탄과 자조를 통해 오히려 자신의 삶을 되돌아보게 한다는 교훈을 준다고, 네, 수능 특강에 나와 있습니다. 네, 거기서 지금 소개한 내용들이거든요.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이 시의 교훈이 그런 교훈이라고 합니다. 여러분들께도 교훈이 되시는지 모르겠습니다. 네, 제가 문과, 누가 문과 아니랄까봐 갑자기 이렇게 문학 시간으로 시작해서 대단히 송구스럽고 죄송합니다.
제가 문과이기는 하지만 또 대문자 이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이 시를 쭉 이렇게 읽으면서도 이 화자의 감정선이 굉장히 어려웠습니다. 일단 첫 번째 문단에서부터 딱 어려웠어요. 전체적인 맥락 때문에 화자가 작은 사람이란 건 알겠습니다. 돈 일 원이 궁한 사람이란 건 제가 알겠어요. 이십 원, 십 원 이런 때문에 항의하는 입장인 정말 작은 가난한 사람이란 건 알겠는데, 그런 사람이 거금 들여 먹은 오십 원짜리 갈비에서 기름 덩어리만 나온다라고 한다면 화가 날까요, 안 날까요? 저는 아주 마땅한 분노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이 사람은 소시민적인 분노라고 이야기를 하지만 왕궁과 왕궁의 음당, 음탕 문제가 맞죠. 그렇지만 설렁탕집 주인에게 욕을 하는 것도 잘못한 것도 맞지만, 그런데 설렁탕집 주인이 그래서 잘못한 게 없냐라는 겁니다. 오십 원짜리 무려 오십 원짜리 갈비를 먹으러 갔는데 비계 가득한 것만 줬다라고 한다면 마땅히 화낼만 하지 않냐라는 것이죠. 마찬가지로 이십 원을 받으러 세 번씩 네 번씩 오는 이 야경꾼들 생각해 보십시오. 이십 원이 없는 그 상황에서 하루에 세 번, 네 번 오게 된다고 한다면 없던 이십 원이 생기겠습니까? 당연히 돈은 없는 겁니다. 분명히 비교군에 되는 왕궁에 대한 것들, 더 큰 이야기들은 훨씬 큰 어려움들이긴 해요. 그래서 이 불만들은 작고 옹졸해 보이는 단위처럼 보이긴 하지만 사실은 화낼 만한 타당한 이유가 있었다. 그리고 그들은 욕을 먹어도 별 수도 없는 상황이었다라는 것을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는 겁니다. 이런 것처럼 우리 인생 가운데에서도 인생이 고달파질 때, 그리고 누군가에게 욕을 쏟아놓아야만 할 것 같을 때, 내가 옹졸하게나마 나의 약함, 연약함을 누군가에 털어놓고 싶어질 때, 좀 교회에 다닌 경력이 오래된 사람들이라면 입에 달고 사는 말들이 하나씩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뭐냐면 주님 빨리 오시면 좋겠다라는 자주 섞인 한탄입니다. 이 말을 다시 풀어보면 뭘까요? 주님 빨리 오시면 좋겠다. 이 말을 다시 풀어보면 뭐죠? 주님 빨리 심판하러 오시면 좋겠다. 세상에 종말이 일어나면 좋겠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 말이 나오는 배경들을 살펴보면 모든 사람들에게 다 배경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공통적으로 천국에 대한 소망과 확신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런 말을 들을 때마다 그 친구들에게 한마디를 툭 던집니다. 천국 가는 거 맞아? 네, 이런 얘기를 하면 어떤 표정을 보일까요? 목사님 왜 저런 말 같이 하시죠? 동공이 흔들리면서 아씨 뭐지? 움찔하게 되는 그런 반응들을 보게 됩니다. 천국 가는 거 맞아? 확실해? 이런 질문을 할 때마다 이 받는 모든 사람들이 그런 동공이 흔들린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중요한 포인트는 뭐냐면 천국 가는 거 맞아? 라는 이 질문 앞에 왜 우리가 움찔하게 되느냐라는 겁니다. 왜 작아지냐라는 겁니다. 이 질문을 받고 있는 우리의 상황이, 우리의 입장이 시시각각으로 변하기 때문에 이 질문에 대해 확신하지 못하는 것을 발견합니다. 구원에 대한 확신이 분명히 있었던 어느 지점, 그 순간에는 이 질문을 들었을 때 그럼요 목사님, 저는 천국 갈 겁니다, 아주 당당하게 이야기할 수 있겠지만 그 질문이 아니라 내가 지금 고달프고 힘든 상황에서 조금이라도 뭔가를 잘못했다면은 아, 잘 모르겠는데요, 엊그제 아, 엊그제 국 갈라진 돼지고기 먹었는데 이런 생각하시면서 못 가는 거 아니에요? 라는 생각을 하게 되더라 하는 겁니다. 돼지고기는 농담입니다. 네, 여튼 이 시시각각으로 변하는 입장들 때문에 우리는 천국에 가는 거 맞냐? 구원이 너의 정말 소망이 되냐라는 질문 앞에 작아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 시간이 지나면서 확신이 있던 순간으로부터 지나왔던 내 삶의 여정과 궤적들을 살펴보면 더더욱이나 나의 삶이 구원에 가까운 삶이었는가 고민하게 된다는 것이죠. 문제가 많은 것처럼 느껴지는 그 고뇌 끝에, 그 찔림의 시간 이후에 그 친구는 저에게 다시 되물어 봅니다. 목사님, 왜 저를 정죄하세요? 라고 되묻습니다. 지난 설교 말미에 제가 우리는 범죄라는 것을 떠올릴 때 윤리적이고 법률적인 이런 범죄들을 생각하지만 성경에서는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가 틀려지는 것이 죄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다시 질문 드립니다. 윤리적이고 법률적인 죄는 죄가 아닙니까? 당연하게도 죄입니다. 그 죄도 잘못된 것이고 윤리적이고 법률적인 죄도 잘못된 것이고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가 틀려지는 것도 또한 죄입니다. 잘못된 건 맞습니다. 그런데 교회 생활 오래 한 사람들이라면 하나같이 정죄는 나쁜 것이야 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좀 잘못한 사람한테 그거 잘못이야 라고 말하려 치면 정죄하지 마라 라고 하며 날카롭게 반응하더란 것이죠. 여러분들께도 여쭙습니다. 정죄하면 안 되는 겁니까? 안 된다면 왜 안 되는 겁니까? 정죄하지 마라 라고 담겨있는 이 문장 안에는 이면적인 생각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정죄가 나쁜 것입니까? 정죄는 사전적 의미로서 죄가 있다고 단정함입니다. 죄가 있음을 단정하기 위해서는 죄가 되는 어떤 기준이 필요하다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죄가 있음을 아는 것과 그것이 죄임을 알려주는 일은 굉장히 중요한 일입니다. 그렇지 않다면 그 죄악의 구렁텅이 속에서 빠져서 이것이 죄가 죄인 줄 모르며 살아갈 수 있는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나쁘다고만 볼 수는 없다는 겁니다. 정죄라는 것이 나쁜 것은 아니다라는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정죄가 우리에게 기분 나쁘게 다가오는 까닭은 어디에 있는 것입니까? 첫 번째로는 죄와 죄인을 분리하지 못하는 우리 시선의 한계에서 이것이 시작됩니다. 우리는 우리에게 죄를 저지른 사람을, 그 죄인을 죄와 동일시합니다. 죄를 미워하는 만큼 그 죄인을 미워하기 때문에 죄와 죄인을 분리해낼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죄당하는 순간 나는 그, 그 잘못이, 행동이 죄야 라고 했지만 그것은 나에 대한 공격, 죄인에 대한 공격으로 받아들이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다른 하나는 타인보다 더 괜찮은 모습으로 상대적인 우위를 누리고 싶은 것이 우리의 욕심의 근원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욕심에서 기인한 정죄함, 그것에서 문제가 발생합니다. 오늘 본문의 상황들을 풀어드리면서 살펴보면서 제가 방금 말씀드린 이 두 포인트가 무슨 이야기인가 한번 풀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일 절부터 삼 절까지의 내용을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띄워주시겠어요? 네. 일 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때 마침 두어 사람이 와서 빌라도가 어떤 갈릴리 사람들의 피를 그들의 제물에 섞은 일로 예수께 아뢰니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는 이 갈릴리 사람들이 이같이 해 받음으로 다른 모든 갈릴리 사람보다 죄가 더 있는 줄 아느냐? 너희에게 이르노니 아니라. 너희도 만일 회개하지 아니하면 다 이와 같이 망하리라. 아멘. 먼저 일 절에 따르면 그때 마침이라고 시간적인 배경을 서술해 놓았습니다. 직전에 어떤 상황과 연결되어 있는 접속사이기 때문에 직전 장인 십이 장 오십사 절부터의 내용과 연결되어집니다. 오십사 절부터의 내용을 보게 되면 시대를 분간하고 옳은 것을 스스로 판단해서 화해하기를 힘쓰라 라는 이야기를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이 마-, 말씀을 하실 때 시대를 분간하고 옳은 것을 스스로 판단해서 화해하기 힘쓰라 라는 말씀을 하실 때 두어 사람이 와서 빌라도가 갈릴리 사람들의 피를 제물에 섞었다라는 사실을 아랜 것입니다. 예수님의 답변과 직전 상황의 답변을 맥락을 조합해보면 이 두어 사람이 이 사실을 예수님께 알린 까닭은 무엇이겠습니까? 시대를 분간하고 옳은 것을 스스로 판단했을 때 예수님께서도 이것을 옳다고 해주시기를 원하는 마음으로 가지고 갔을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첫 번째부터 살펴볼까요? 빌라도가 인신 제사를 금지하는 이 유대 사람들의 제물에 갈릴리 사람들의 피를 섞었답니다. 일단 제물에 다른 피가 섞였어요. 정결하지 않습니다. 문제가 크죠. 그리고 로마 시대와 율법적으로 옳지 않은 이 시대들 가운데 다 들어가 있는 겁니다. 제대로 시대를 봤고요. 그리고 옳지 않은 것이 무엇인지를 판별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는 이 이야기에 대해, 이것을 아랜 사람들에게 대해 칭찬을 하셔야 하는 것이 맞습니다. 그런데 이에 대한 예수님의 답변은 그 사람들이 죄가 더 있는 것이 아니다. 너희도 회개하지 않으면 다 이와 같이 망하리라 라고 답변하셨다는 겁니다. 뭔가 지금 이 맥락이 이상하다는 느낌 받으시면 정상입니다. 이상한 게 맞습니다. 여기 언급되어 있는 사건의 역사적인 맥락은 정확하게 파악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이 갈릴리라는 곳은 로마 제국의 변방입니다. 로마 제국의 변방에서는 늘 내란이 자주 일어났었고 그것이 바로 갈릴리 지역의 특징이기도 하였습니다. 그만큼 로마 제국의 숙청도 빈번하게 일어나던 곳이 갈릴리였다는 것이죠. 빌라도가 의도적으로 갈릴리 사람들의 피를 그 제물에 섞으려고 한 것이 아니라, 몇 방울 떨어뜨렸던 것이 아니라 그 자리에서 숙청이 일어나서 로마 사람들이 그 땅에 있던 갈릴리 사람들을 죽여서 제단까지 피가 튄 것으로 보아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한바탕 피바람이 불고 갈릴리 사람들의 피가 제물에도 엉겨붙은 참혹한 상황으로 이 상황을 설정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어찌 보면 이스라엘 입장에서는 독립투사의 죽음으로도 볼 수 있는 상황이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 사건을 가지고 온 이들은 왜 이 사건을 가지고 왔겠습니까? 갈릴리 사람들이 죽은 이유는 그들의 죄 때문입니다 라는 대전제를 가지고 예수님께 가져왔기 때문입니다. 갈릴리 사람들의 죽음으로 인해 제단의 제물이 더럽혀졌으니 주님, 제가 죄 많은 그들보다, 그 갈릴리 사람들보다 내가 조금 더 의롭지 않겠습니까? 의롭기까지는 하지 않더라도 그들보다는 우리가 조금 더 나은 것 아니겠습니까? 라는 의도를 가지고서 예수님께 접근했을 것이란 겁니다. 그 상황에서 예수님께서 답변하신 것은 그 사람들이 죽은 이유는 다른 갈릴리 사람들보다 더 죄가 많아서가 아니다 라고 답변하셨습니다. 이 답변을 다시 정리해 보면 이들의 죽음은 죄 때문이다 라는 문장이 되어집니다. 그리고 죽음은 곧 망함이다 라는 명제를 피해가지 않으시면서 이들에게 답변하신 것입니다. 그러면서 두 가지를 덧붙이십니다. 하나는 모든 사람보다 죄가 더한 것이 아니다 라는 것과 너희도 만일 회개하지 않으면 망한다 라는 것을 덧붙여 말씀하십니다.
성경에서는 분명히 죄의 삯은 사망이다라고 선언합니다. 문장으로는 로마서 육 장 이십삼 절에 처음 등장한 문장, 문장이지만 구약의 역사가 죄의 역사는 곧 사망의 역사였음을 계속해서 방증합니다. 죽음이 죄에 대한 심판이라고 한다면 살아있음은 무엇입니까? 의롭다는 판결이겠습니까? 아닙니다. 죽음이 죄에 대한 심판이라고 한다면 살아있음은 의로움을 말하는 것이 아닌데도 불구하고 우리는 그렇게 착각합니다. 죽음이 심판이라며 떠들어댈 때 나는 순전하고 의롭기 때문에 그들보단 조금 더 낫기 때문에 살아있어서 그들에게, 그들을 계몽해야 하는 사람인 것처럼 착각하며 살아갑니다. 실제로 빌라도에 의해 죽임당했던 이 갈릴리 사람들에게 죄가 있었는가 없었는가 그것은 알 수 없습니다. 죽을 만큼은 아니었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땅에 나서 시한부로 살아가는 우리 인생의 한계 속에서 죄를 지으며 사는 것은 죽음의 공포를 쫓기며 죽음의 공포에 쫓기며 살아가는 모든 사람의 한계라는 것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그런 이들에게 예수님께서 정죄하신 겁니다. 그들이 먼저 죽었다는 사실이 곧 너희의 의로움을 이야기하는 것은 아니다. 너희도 회개하지 않으면 이와 같이 망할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십니다. 이 정죄의 맥락에서 봐야 육 절부터 구 절까지에 있는 무화과나무의 이야기가 이, 이해가 되어집니다. 상통되어집니다. 포도원에 심겨진 무화과나무의 이야기가 등장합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포도원 지기가 이 무화과나무를 베지 말, 베지 말 것을 간구하여 밀어주는 이야기가 육 절부터 구 절에 등장하게 됩니다. 여러 가지 포인트가 참 이상합니다. 일단 포도나무들이 있는 곳에 무화과나무를 심은 것부터 굉장히 잘못한 농법입니다. 무화과나무는 이 포도나무보다 훨씬 더 키가 크고 덩치가 크기 때문에 포도나무가 자랄 수 있는 좋은 여건을 마련해 주지 못합니다. 삼 년 동안 이 무화과나무가 열매를 맺지 못했다면 그동안 포도나무 또한 열매를 맺지 못하는 상황이었다는 겁니다. 이 포도원 지기가 예수님인가 그것은 알 수 없습니다. 그러나 확실한 것은 포도원 지기의 간구로 인해 무화과나무는 당장 찍어 없어질 운명에서 일 년의 말미를 얻게 되었던 것과 삼 년간 열매 맺지 못했던 무화과나무를 위해 포도원 지기가 두루 파고 거름을 주었다라는 사실은 정확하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내용이 직전과 어떻게 연결됩니까? 포도나무가 먹어야 할 양분이란 양분은 다 흡수해놓고 열매를 못 맺고 있는 무화과 나무, 없어져야 마땅한 것 아니겠습니까? 화 받아야 마땅한 것 아니겠습니까? 심판받아 마땅한 것 아니겠습니까? 나무의 본분을 다하지 못한 것이니 죄 지은 것이 맞습니다. 죄가 맞습니다. 이 무화과 나무 때문에 마땅히 자라야 했을 포도나무들도 자라지 못했을지도 모릅니다. 이 무화과 나무는 포도원 지기에게 있어서 대역 죄인이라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포도원 지기는 그의 죄 있음을 드러내고 찍어 없애 근심을 없애고자 하는 것이 아니라 그를 위하여 다시 한번 두릅하고 거름을 주며 소망을 심는 사람이었습니다. 직전의 내용과 어떻게 연결되는 것이겠습니까? 갈릴리 사람들의 피를 흘린 것을 가지고 그들보다 우리가 조금 더 의롭지요라는 의도를 가지고 온 그들에게, 아니 너희가 그들보다 의로운 것이 아니라 그들의 죄를 발견했다면 너는 그 자가 죽기를 원하는 마음이 아니라 심판하기를 원하는 마음이 아니라 그 마음을 품었던 스스로에게 회개하렴. 회개한 사람은 그 나무가 찍어 없어지길 원하는 것이 아니라 그 나무 둘레를 파고 거름을 주며 그 나무가 다시 살아날 수 있게끔 자신의 역할을 최선을 다하는 것이 우리 인간에게 맡겨진 몫이야 라고 이야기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제목이 심판과 소망 사이입니다. 심판만 생각하면 굉장히 무거워지고 심각하게 무거워지고 소망만 생각하면 한없이 가벼워지는 느낌을 받게 됩니다. 그도 그럴 것이 이 심판이란 것은 법률적인 개념이라 그렇습니다. 옳고 그름이라는 기준이 명확하게 있기 때문에 기준에 합하면 무죄, 기준에 벗어나면 죄가 되어집니다. 상식선에서는 그 기준은 국가 법조문이 될 것이고 유대교에서는 율법이었습니다. 유대인들은 뭘 지켜서 정결함을 얻고 뭘 지키지 않아서 결례를 범했으니 속죄하는 방식에 익숙했습니다. 율법의 의미가 어디에 있습니까? 로마서 칠 장을 보게 되면 바울은 율법을 통해 우리에게 죄가 무엇인지 깨닫게 하는 지혜가 생긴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탐내지 말아라 라고 하셨기 때문에 우리는 탐심의 존재와 그것이 잘못되었음을 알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문제가 발생합니다. 이전에는 탐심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율법이 탐심이라 이름표를 붙여놓지 않았기 때문에 탐심인 줄 몰랐습니다. 그때는 죄가 아닌 것처럼 느꼈습니다. 나는 죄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율법이 그건 탐심이야 라고 이름표를 붙이는 순간 나, 나는 탐심을 지닌 존재라는 것이 하나님 앞에 발각되어집니다. 다시 말해 죄인이라는 사실을 율법의 심판 앞에서 발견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 발견을 사도 바울이 로마서 칠 장 십 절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생명에 이르게 할 그 계명이 내게 대하여 도리어 사망에 이르게 하는 것이 되었도다. 그럼 율법은 잘못된 것입니까? 아닙니다. 분명하게도 심판의 기준에서 벗어나 있는 그 죄가 잘못된 것은 사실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율법만 지키며 살아가는 인생은 갑갑합니다. 갑갑해서 못 살 것 같은 인생입니다. 그래서 율법 앞에 서게 되면 다른 사람들보다 조금 더 잘 지키고 있는 나를 확인했을 때 어, 나 잘 살고 있네 라고 착각하게 만듭니다. 내가 그래도 쟤보단 낫지. 근소 우위에서 느끼는 그런 얄팍한 희열감으로 정죄를 피해가고자 하는 것이 사람의 본성이더라 하는 것입니다. 그걸 잘 아셨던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셔 율법을 완성하셨습니다. 율법을 완성했다는 것은 제가 몇 번 기도회 가운데도 말씀드렸고 말미에 말씀드린 적이 많습니다. 율법의 방향성을 되돌리신 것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율법으로 사람을 판단하고 공격하던 그 방향성 가운데에서 판단하는 칼자루를 하나님께 돌려드리고 사람은 사람을 지키는 방향으로 율법을 완성하신 분이 바로 예수님의 사역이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기를 결단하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을 것이다 라고 사도 바울의 입을 통하여 확증해 주셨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또 한 번 이 사랑의 법칙 앞에서 율법이 주는 답답함을 경험합니다. 왜 그렇겠습니까? 믿는다고 말을 합니다. 사랑을 믿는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믿는다고 말을 하고 생각은 그렇게 하고 살아가는데 내 삶이 그만큼 못 따라가는 것이 고민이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때 유대인들만의 문제가 아니라 오늘 우리의 문제도 동일하게 이것은 적용되어집니다. 예수님을 구주로 시인하며 주인이, 주님만이 나의 소망이다 라고 고백하면서도 여전히 나의 소망을 다른 데 두고 다른 곳에 소망을 두고 살아가는 스스로를 발견하며 자책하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나는 진짜 어렵게 어렵게 나의 그 욕심들을 접었는데 나와는 다르게 너 똑같은 신앙생활을 한다는 그 사람들이 너무도 멀쩡하게 다른 것을 거리낌 없이 취하고 있는 것을 볼 때마다 정죄하고 싶은 마음이 우리 마음에 틈타게 됩니다. 나 예수를 믿는데 내 삶이 너무 아니더라 하는 것이죠. 이게 하나님이 기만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진짜 하나님을 사랑하고 좋아하고 하는데 말씀 들으면 이렇게 살면 안 되겠다는 뜨거운 생각도 들었는데 진짜 하나님 자녀로 살고 싶은데 안 되는 겁니다. 왜? 우리는 예수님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너무 과한 걸 요청하는 것 같거든요. 이렇게 신앙과 내 삶의 괴리가 생겼을 때 자연스럽게 발생하는 것들 바로 정죄감입니다. 아, 하나님이 나 같은 사람 사랑하실까? 하나님께서도 나, 나 같은 놈은 좀 그렇지 않으실까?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내 죄가 씻기긴 할까? 이게 죄를 마주한 사람의 솔직한 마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남들이 보기엔 어떻든지 괜찮아 보인 사람이든지 내가 목사이든지 그런 건 상관없이 누가 뭐래도 나는 내 스스로를 너무 잘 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사도 바울의 입을 통해 정확히 딱 잘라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다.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습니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의 정죄감은 사람이 해결할 수 없는 것이기 때문에 오직 그리스도의 보혈에 그 능력이 있음을 믿음으로 회개하는 가운데에서만 해소되어질 수 있는 것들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제 우리에게는 정죄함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죄를 지으며 살라라는 이야기는 절대 아닙니다. 죄 짓는 모든 이들을 바라보게 될 때 심판하고자 하는 것이 아니라 회개로 먼저 나아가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아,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생명의 성령의 법을 우리에게 주셨는데 내가 다시 죄와 사망의 법에 스스로를 가두려고 하는구나. 오늘 말씀의 제목은 심판과 소망 사이, 그 사이에는 회개가 놓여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회개한 사람이라면, 심판의 자격이 하나님께만 있는 것을 아는 사람이라면, 그리고 그 심판의 때를 소망으로 살아내고 있는 사람이라고 한다면 내 포도원에 하등 쓸모없는 저 무화과 나무의 때를 찍어 없애버리라 하는 그 말씀 앞에서 하나님, 저 무화과 나무를 위해 내가 한 해 더 봉사하겠습니다. 한 해 더 살아내겠습니다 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 같은 이도 구원하셨는데 내가 저 무화과 나무를 위해서 땅을 엎고 거름을 줘보겠습니다 라고 하는 그 사람이 저는 우리 청년대학부 구성원이었으면 참으로 좋겠습니다. 이것들을 해나갈 때 잘 되지 않을 것을 확신합니다. 아마 여러분들이 이 삶을 살아나가면서 너 그때 그렇게 결단했잖아 라고 하면서 그 결단이 다시금 우리를 올가매는 순간들을 발견하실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구원받은 증거 어디 있습니까? 라고 물어보는 사람들이 있다면 어떤 것을 근거로 말씀하시겠습니까? 보통은 내가 교회 다녔던 시간을 셉니다. 내가 지금 교회에서 하고 있는 직분을 가지고 있고요. 내가 헌신했던 순간들을 헤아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들을 해왔기 때문에 나는 괜찮다라고 착각합니다. 하지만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문제는 그렇게 생각한다는 거죠. 열심히 교회 나가고 열심히 교회에서 신앙생활 했었고 열심히 교회에서 섬겼던 시간들이 있는데 내가 언젠가 청년, 청소년부 때 회장도 못하고 했었는데 아, 나, 내가 어쩌다 이렇게 넘어졌지? 내가 셌던 구원의 증거들이 나를 올가매는 증거로 다가오게 될 때 너 교회 몇 년 다녔잖아. 그런데 너 그렇, 여전히 그렇게 살아? 너 지금 목자잖아. 근데 그렇게 살아? 너 직장보다 교회에 훨씬 더 오래 있었잖아. 근데 네 인생 그 모양이야? 라고 이야기하는 것들이 반드시 생길 것입니다. 왜요? 사단은 그렇게 덫을 놓고 여러분들이 덫에 걸리기를 기다리기 때문입니다. 사단은 끊임없이 우리에게 물어봅니다. 너 구원 받았어? 진짜야? 그런데 왜 너 그렇게 살아?
그런 정죄감이 너, 여러분들을 괴롭힐 때, 나를 괴롭힐 때 반드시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사랑의 하나님이십니다. 옳게 된 율법은 정죄하는 사람에게 정죄하는 손가락을 내리게 합니다. 죄 지은 사람에게 죄를 알도록 합니다. 그리고 옳게 된 사랑은 우리를 판단자의 자리에서 내려오게 합니다. 그리고 죄를 용서해 주시는 하나님, 더 이상 죄를 짓지 않도록 지켜주시는 그 하나님을 경험하도록 하게 합니다. 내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은 내가 무엇을 해서가 아닙니다. 뜨거운 불길 가운데 지나가서도 아니고 그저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겠다라고 정하셨기 때문입니다. 내가 회개해서 이루어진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부르심이 있는 이들을 하나님께서 의롭다 하시고 의롭다 하신 이들을 영화로운 자리까지, 하나님 나라 가는 그날까지 이끌어 가시기 때문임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을 틈타는 모든 정죄감들, 잘못됨들, 그거 잘못이야 라고 이야기하며 내 마음 불편하게 하는 그 모든 것들 가운데, 아니, 하나님은 나를 의롭다고 하셔. 그리고 나는 그 의로운 믿음에 갈 거야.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 기준대로 살아가기를 도전해 나갈 거야 라고 한 걸음씩 도전해 나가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우리 인생의 무화과 나무를 정죄하기보다요, 그를 정죄하고 싶은 마음을 회개하며 끌어안고 사랑해 나가기를 도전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지금 이 시간에 찬송가 이백구십이 장 주 없이 살 수 없네 함께 찬양하시고 기도의 자리로 함께 나아가겠습니다.